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로나에 감염되었을 때 목의 통증이 아주 심하잖아요. 어떤 분들은 그냥 이제 감기처럼 살짝 지나가는데 심한 분들은 목이 아주 그냥 찢어질 것 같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이런 분들한테 한번 응용해 볼 수 있는 그런 효능이 있는, 인후염에 특히 효능이 있는 그런 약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꽃 같은 경우는요, 이 식물 같은 경우는 한번 먼저 모양 한번 볼까요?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해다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나오겠죠. 이 홀아비 꽃대라고 하는 식물입니다. 홀아비 꽃대라는 거는 이름이 호라비라는 말이 붙은 그런 식물들이 있어요. 호라비 바람꽃 뭐 이런 식으로. 호라비라고 하는 거는 요 이제 식물 하나에 꽃대가 한 개가 올라온다 해가지고 호라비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했다라고 합니다. 요게 지금 보면은요, 이 호라비 꽃대의 특징은 또 어떤 게 있냐면, 요 잎사귀보다 잎이 내장으로 나요. 이거는 잎사귀보다 이 꽃대가 훨씬 더 높다라는 거. 그 다음에 이 잎사귀 가에 보면 이 거치가 있는데 거치 부분이 지금 갈색이죠. 이 갈색이 있다라는 거. 요게 이제 홀아비 꽃대의 특징입니다. 이 홀아비 꽃대 같은 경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약재로 사용하는데요. 은전초라고 해서 약을 사용합니다. 약으로 사용하는데 이게 소종작용하고 해독작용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어혈도 제거하는 그런 효능들이 있어서 보통 이제 기관지염이라든지 인후염 이런 데 요거를 사용을 했어요. 그러니까 요즘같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 인후부의 통증을 많이 일으키거나 할 때 요 은전초를, 이 전초를 약으로 사용합니다. 요거를 채취를 해서 한번 이제 복용해 볼 수도 있겠죠. 또한 요거는 이제 어혈을 제거하는 작용이 있어 가지고 어떤 생리 불순이라든지 생리통, 월경이 갑자기 안 나온다든지 할 때 요 홀아비 꽃대의 전초를 채취해서 은전초를 해서 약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참 독특하게 생겼죠? 식물을 이렇게 관찰하다 보면 뭐 효능도 효능이지만 이 어떤 그 생긴 모습이 참 매력적인 식물들이 참 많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한번 이 홀아비 꽃대라는 식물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어요. 자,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